일단 뭐 계속 이제 중대재해처벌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이 이제 육상 사업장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처벌 주체에 대해서 그리고 처벌 수위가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고 많은 준비를 해왔고 그리고 실제 시행 이후 발생한 사고에 대해서 어떻게 진행될지 관심이 많습니다.
예. 네.
하지만 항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다양한 이해관계자가 몰려있고 오히려 그 이해관계자들 속에서 정확한 어, 책임 주체가 없는 회색지대 안에서 조금 명확하게 준비되지 않는 부분이 있다. 그래서 만약 이런 부분들이 어, 저희가 제도적으로 긴급하게 그 규정을 나눌 수가 없다면 어, 이제 공공기관, 이제 뭐 항만연수원 같은 공공기관을 통해서 어, 차라리 안전관리 책임 그리고 안전교육에 대해서 좀 더 어, 제도적으로 지원을 통해서 그런 부분이 이루어지고 이제 처벌보다는 예방에 좀 더 관심을 가져서 그런 공공기관 활용을 통해서 안전관리 책임 주체를 공공기관으로, 아니, 처벌 책임은 아니지만 안전관리 책임을 공공기관이 좀 더 수행하고 지원해 줄 수 있도록 그런 방안이 있었으면 좋겠다.
예. 예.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예. 예.
예.
공공기관에서 그 선뜻 이렇게 나서기가 쉽지가 않겠네요.
뭐 처벌을 받는 건 아니고 이제 지원 정도까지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우리 저 요런 공공기관 혹은 공단 이런 공기업이 이제 여러 군데가 있는데 특히 또 이런 항만공사도 있지 않습니까?
피해.
예.
예, 그런 곳에서는 어떤 역할을 할 만한 게 없을까요?
항만공사는 잘 모르겠습니다.
예.
예, 예.
항만공사는 제가 좀 말씀드리도록
예.
예.
하겠습니다.
예.
<laughs> 예, 항만공사랑 이제 안전 관련된 일을 조금 해서요. 좀 항만공사도 마-, 나름 애를 많이 쓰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고가 나면 제일 문제가 되는 게 항만공사입니다. 바로 이제 국회의원 바로 콜이 들어오는 것이 또 항만공사이기도 하고요.
예. 예.
그런데 오늘 뭐 이야기를 조금 안 드리려 했지만은 이제 결론적으로는 또 드릴 수밖에 없는 게 결국 이 항만 안전에 관한, 관한 이 컨트롤 타워는 과연 누가 해야 될 것인가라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실제 예를 들어서 이제, 어, 항만에 사고가 터졌다 이러면 바로 이제 고용노동부가 이제 달려오죠. 이제 안전에 대한 국가적인 이제 관리는 이제 고용노동부가 하고 있고요. 당연히 현장 책임은 이제 아시다시피 국내 항만은 어, 모두 다, 어, 공공재로서 국가에서 소유하고 있지만 실제로 다 또 일반 운영사에다 다 이렇게 그, 어, 위탁을 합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제 현장 책임은 사업주가 가지고 있고요. 그런데 또 항만 시설의 관리는 또 해수부가 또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또 해수부가 다 직접 관할하진 않죠. 또 지방에 있는, 어, 해양수산 항만청, 그리고 그 항만청과 더불어서 실제적으로 운영과 관리를 하는 이제 항만공사가 있습니다. 근데 이 항만공사가 실제적으로 할 수 있는 분야는 실제 지금 현재로는 이제 여러 안전관계된 장비들을 좀 지원해주는 첫째, 둘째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좀, 어, 안전교육의 사각지대에 있는 분들에 대한 어떤 교육 사업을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공기관에서 이렇게 하도록 이렇게 돕는 수준밖에 안 된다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아까 저도 노무사님 말씀에 전적으로 동감하는 것이 바로 이러한 지금 안전에 대한 컨트롤 타워가 없는 상황에서는 계속적으로 이러한 문제들이 발생할 겁니다. 물론 근래에 특별법이 만들어져서 운영이 되긴 하겠지만은 그래도 이런 그 정부 간에 또 부처 간에 게다가 더 큰 문제는 아시다시피 항만은 바로 국가 중요 보안 시설입니다.
예.
예, 이런 어떤 이유들로 인해서 계속적으로 어떤 그 책임들이 회피가 되고 또 항만공사가 실질적으로 이제 바로 주관할 수 있는 게 바로 운영사입니다. 그런데 운영사에서 하, 안전에 관련된 자료를 안 주면 항만공사도 어쩔 수 없는 것이 근래 여러 사고들을 통해서 저희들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 하, 항만공사가 안, 뭐 운영사에다 할 수 있는 페널티는 다시 재계약할 때의 어떤 그런 요율 정도 조정하는 것밖에 안 되거든요.
예. 예.
그래서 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오늘 토론회에서 우리가 답을 낼 수는 없겠지만은 계속적으로 어떻게 보면 좀 추진을 해야 될 것 같고 또 이런 컨트롤 타워에 대한 명확한 어떤 좀, 좀 단일화 또 명확하게 좀 돼야 될 것 같고요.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아까 제가 저도 이제 항만연수원에 있다가 왔지만 이 항만에 대한 교육들은 일개의 어떤 교육으로 하기에는 상당히 그 범위가 넓고 또 다양합니다.
예. 예.
그래서 오늘 이곳에서 또 이루어지는 지금 이 토론회가 이루어지는 이 한국해양수산연수원이 좀 그 역할을 좀 더 확대하는 것도 전혀 그 서로의 어떤 그 어떤 경쟁을 하자는 뜻이 아니고요.
예. 예.
바로 그런 항만 전체의 안전을 위해서 항만 이외의 연관 산업까지 어, 또 감당하기는 또 솔직히 쉽지가 않은 상태고 또 그렇게 해서 공기관 하나 또 만들기도 지금 당장 현장에서는 작업자들이 죽어나가고 있다는 거죠.
쉽지 않죠.
그래서 좀 신속하게 하는 방안으로 좀 제안을 하는 바는 좀 해양수산연수원에서도 좀 그 역할들을 좀 확보하는 게 좋지 않겠나.
예.
그리고 저도 좀 반성에 결인 말씀이지만은 실제 아까 이 이야기 중에 또 제가 또 몸담고 있는 부산이라는 지역에 있는 부산광역시는 어떤 그 역할을 또 전혀 할 수가 없는 것이 또 현실입니다.
예.
그래서 좀 지자체도 조금 그런 어떤 역할들을 좀 확보할 수 있는 그런 방안들까지도 좀 해야 그 관련된 항만이 안전을 확보하지 있지 않을까.
예.
그리고 우리가 그 근로자들을 보호하고 또 그 가정을 보호할 수 있는 방안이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 예. 여러 가지 얘기해 주셨는데 이 항만 권역 내에 발, 어, 이런 관할권이죠. 소관, 고노부부터 해서 이제 각 뭐 해양수산부 역시 마찬가지고 어, 여러 기관들이 있습니다만은 실질적인 어떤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하는 곳이 부재하다. 이렇게 들렸습니다.
어, 해양수산연수원이 이제 이런 교육의 범위를 좀 넓혀서 역할을 좀 해줬으면 좋겠고, 이 의문점이 이 부산 같으면 이제 우리나라 최대 항만을 자랑하는 지역인데 부산시에서 이런 것들을 할 여력이 안 되나요?
어, 여러 개 문제가 전혀 아닙니다. 이, 이 부분은 바로 책임의 문제가 있고요.
예, 예,
그리고 어, 부산에서 부산에 있는 항만이라 하더라도 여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국가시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부산시가 무언가를 하고 싶어도 그리고 뭔가를 제안하고 싶어도 전혀 어떻게 보면은 이 컨트롤 상태에서는 들어갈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또 문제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느 그 국가에 있는 기관들도 책임을 지고 싶어 하지 않는, 그렇게 썩 즐거워하지 않는 그런 업무지 않습니까?
음,
그러다 보니까 계속적으로 이 체계가 유지되어 왔고 이것들이 지금의 어떤 여러 사고들의 또 근원적인 문제이지 않냐라는 이야기를 드렸고요.
예, 예, 예,
부산시는 당연히 좀 역할들을 키워가는 것이 그 조직의 어떻게 보면 역할이긴 한데 또 아직까지는 이 항만에 있어서 또 정책에 있어서는 아직까지는 이 지자체는 아무런 어떤 역할을 하기에는 한계가 있다라는 말씀을 예, 드린 겁니다.
예. 아무래도 이제 국가 시설이다 보니까,
마지막.
네, 그렇습니다.
그죠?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마지막 멘트는 우리 시장님이 들으시면 별로 안 좋아하실 것 같은데.
아닙니다. 우리 시장님이 상당히 오셔가지고요. 저도 좀 피알을 하면 이 안전 부분에 대해서 또 중대재해에 대해서 국, 어, 국가뿐만 아니라 부산시의 어떤 계획들이 지금 현재 수립이 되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그런데 이 계획 안에서도 부산시라는 사이트를 가지고 이런 안전을 높이는 계획들이 만들어지지만 항만은 논외에 있다는 거죠. 이유는 부산에 있는 지역에 있지만 이 부산항은 바로 국가시설이라는 거죠.
음. 음.
이런 것들이 어, 저도 이제 이렇게 부산을 연구하고 항만을 연구하는 제 입장에서 너무나 안타까운 상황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떤 길을 열어준다면 부산시도 당연히 부산에 있는 사이트에서 부산에 있는 사람들이 만약에 죽어나가는데 손 놓고 있을 수 없지 않습니까?
예.
그런 것들을 잡아가고 싶은데 지금의 법 체계로는 한계가 있다는 건 우리 이창희 교수님께서 아마 말씀 이미 하셔서 제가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죠. 이제 우리 부산시, 그죠? 부산시, 부산 시민들이, 그죠? 그, 그 부산항에서 근로를 하고 있는데, 예, 그것은 손 놓고 볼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어떤 방식으로든 간접적 방식으로라도 지원을 좀 해서 어, 좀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혹시 다른 패널 분들 혹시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어, 저는 이런 이론을 빗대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어, 북미에서 많이 공장에서 사용하는 이론인데요. 어, 휴먼 에러를 줄이고 안전사고를 막기 위해서 바로 social technical theory입니다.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 우리 항만하역 근로자들처럼 갱 단위로 작업을 하는 분들에게 있어서 반드시 숙련자와 그리고 시스템과 비숙련자를 샌드위치 형식으로 딱 결합시켜서 요 단위로 움직여라. 절대 이 세 개 단위 중에 하나가 없어질 경우는 사고로 연계될 가능성이 높다는 가능성 이론에서 시작합니다.
음.
결국 우리 항만도 어, 시간, 돈, 환경만 그동안 많이 관심을 가졌던 것에서 이제는 돈, 시간, 경제성, 환경, 안전 이 모든 것들을 등치로 갖다 놓고 우리 모든 안전을 바라본다면 이제 안전을 지키는 것이 기업의 돈을 버는 일이요, 안전을 지키는 것이 기업의 생산성을 높이는 길이라는 점들을 우리가 함께 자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항만안전특별법이 너무 잘 시의적절하게 조금은 늦었지만 잘 만들어졌고요. 그것을 시행함에 있어서 항만안전협의체라는 것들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럼 이 협의체를 통해서 제일 중요한 것은 가장 말단에 있는 어떤 단위 요소들 간에 무엇을 만들어야 되냐면 Port Safety Keeper라는 제도를 만들어야 됩니다. 이것은 무엇이냐면 개별 단위 갱 내에서 안전 분임조 활동이 활성화되어야 되고, 이 분임조 활성화를 통해서 안전 경진대회, 메달, 마일리지 등이 확산되어서 누구나 다 안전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것이죠. 이것이 저희가 앞서 언급드린 말로만 하는 문화가 아닌 제도를 통한 문화가 한층 한층 layer up, layer up, layer up 되게 하는 것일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지켜진다면 저는 무엇이 될 거냐? 바로 port resilience, 항만의 회복 가능한 탄력성이 확대될 것입니다. 결국 우리는 거시적인 측면에서 정부도 도와주어야겠지만 미시적인 측면에서 제가 말씀드린 이런 단위 요소들 간의 능력이 합쳐져서 결합되어야만 바로 port resilience, 회복력이 강화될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나라 항만은 어떤 어, 물리적인 요소로 환적 물동량이 증가해서 경쟁력이 증가하는 것뿐만 아니라 unexpected accident에 대한 빠른 비상 대응과 빠른 회복력을 통해서 언제 어떤 상황에서라도 항만의 유지 가능성, 바로 sustainability를 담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모두 만들어진다면 궁극적으로는 항만의 이에스지가 완성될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 항만은 바로 글로벌 최고 수준의 경쟁력을 갖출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네, 이상입니다.
예. 아유, 굉장히 그 협의적인 얘기, 내용을 말씀해 주신다고 했는데 거시적인 내용으로 전환이 됐어요.
죄송, 죄송합니다.
예. 좋습니다. 그 Social Technical Theory. 예. 어, 어떤 작업 현장에서 이제 어떤 멘토 역할을 할 수 있는, 예, 예, 멘티 멘토 제도 이렇게 들렸고, 항만특별법에 따른 그런 협의체 말씀해 주셨는데 협의체가 현재 결성이 돼 있습니까?
맞습니다. 네, 반드시 같이 있어야 돼요. 어, 돼 있는 곳도 있고 법이 시행되면 이제 해야 될 곳도 있고 거의 다 준비하고 있을 겁니다.
예.
그런 그 협의체, 그런 말단 협의체 혹은 하부 조직을 통해서, 그죠?
네.
예, Port Safety Keeper가 만들어져서 어, 결과적으로는 이제 그것들이 활성화되어야 회복 가능성이 확보된 항만으로 어, 거듭날 것이다. 이렇게 정리가 됐습니다.
맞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저희가 오늘 그 다뤄야 될 내용들을 모두 다뤄본 것 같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길게 보면 위험을 피하는 것이 완전히 노출하는 것보다 안전하지 않다. 헬렌 켈러의 말입니다. 발생할 수 있는 위험을 모두 드러내놓고 이를 제거하지 않으면 결국 위험에 노출되어 안전의 위협을 받을 것이라는 말로 어, 들려졌습니다. 한국 사회의 안전문화가 한층 더 성숙해지기를 바라면서 토론회를 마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